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깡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민주당 내에서 당내 비주류인 비문의 가장 선두주자로 꼽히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해서 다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칠월 이후 차기 대선주자 지지율에서 상승세를 타며 이낙연 대표와 쌍벽을 이룰 정도로 체급이 커진 이 지사는 지난 팔월부터 전 국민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해오고 있는데요. 가령 전 국민을 상대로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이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하거나 이 차 재거나 일 인당 십만 원씩이라도 지역화폐로 지급하자는 등 절충안을 제시하기도 하는 등 매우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지자들은 환호하고 있지만 이 지사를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은 낄 때 안 낄 때도 모르느냐, 경기도 일에만 집중해라고 비난하고 있는데요. 이런 논란은 민주당 내에서도 매우 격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는 그만큼 이재명이란 인물이 문제적인 인물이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은 선별 지원 방식으로 가닥을 잡았는데요. 이 때문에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육 일 새벽 자신의 페이스북에 미안합니다라는 제목의 글을 올리고서는 분열에 따른 갈등과 혼란, 배제에 의한 소외감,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 나아가 국가와 공동체에 대한 원망과 배신감이 불길처럼 퍼져가는 것이 제 눈에 뚜렷이 보인다며 정부 여당의 선별 지원이 가져올 부정적인 결과를 우려하며 적폐 언론과 악성 보수 언론이 장막 뒤에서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권토중래를 노리는 것도 느껴진다고 지적했는데, 이보세요 이 지사님, 지금 진짜 적폐는 당신이 몸담고 있는 민주당과 현 정권 및 집권 세력이고 소위 진보 언론의 폐악질 역시 만만찮게 심각한데 뭔 헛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참 웃기지도 않네요. 그러면서 이 지사는 논어에 나온 백성은 가난에 분노하기보다는 불공정한 것에 분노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불환빈 환불균이라는 말을 언급하면서 이천사백 년 전 중국의 맹자도 이백오십 년 전 조선왕조시대 다산도 백성은 가난보다 불공정에 분노하니 정치에선 가난보다 불공정을 더 걱정하라고 가르쳤다 고 주장하며 하물며 국민이 주인이라는 민주공화국에서 모두가 어렵고 불안한 위기에 대리인에 의해 강제 차별, 대리인에 의해 강제 차별, 대리인에 의해 강제당한 차별이 가져올 후폭풍이 너무 두렵다.
어쩔 수 없이 선별 지원하게 되더라도 세심하고 명확한 기준에 의한 엄밀한 심사로 불당, 불만과 갈등, 연대성의 훼손이 최소화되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지사는 젊은 남편이 너무 살기 힘들어 아내와 함께 결혼 반지를 팔고 돌아와 반대쪽으로 몸을 돌리고 하염없이 우는 아내의 어깨를 쌓아안고 같이 울었다는 글을 봤다. 그러나 이 젊은 부부와 같이 갑자기 사정이 나빠진 사람은 이번 지원의 대상이 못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면서 그 젊은 부부에게 지금은 하나만 한 얘기겠지만 그래도 내일은 해가 다시 뜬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다. 저도 다시, 저도 잠이 안 온다. 미안하다고 사과했는데 이런 감성팔이 진짜 지긋지긋하단 말밖에는 안 나오네요. 이런 이 지사의 행포에 많은 비판이 나왔습니다. 먼저 신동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은 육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고위직 공무원인 이 지사님이나 제가 지원금을 받을 이유가 있나. 안정적인 직장에서 안정적인 월급 받는 분들이 지원금을 받느니 그 돈을 진짜 어려운 분들이 쓰게 하는 게 낫지 않겠나라고 이 지사를 비판했고, 국민의힘 서울 송파병 당협위원장인 김근식 경남대 교수도 이 지사를 향해서 정말 고집세고 끈질긴 분이라고 평가하며 비판적인 입장을 드러내는 등 이 지사에 대한 비판적인 입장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사의 게시글은 민주당 당원들 내에서도 엄청난 갑론을박이 오갔습니다. 이 글이 언론 보도를 타자마자 민주당 권리당원 게시판에서는 전국민 지급은 당심도 민심도 아닙니다. 혹세무민하지 마세요라던가 이재명을 제명해주세요. 당과 정부의 해당 행위를 하고 있네요 같이 이 지사를 강도 높게 성토하는 글들이 올라왔고, 이 글에서 특히 문제가 된 건 분열에 따른 갈등과 혼란, 배제에 의한 소외감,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 나아가 국가와 공동체에 대한 원망과 배신감이 불길처럼 퍼져가는 것이 제 눈에 뚜렷이 보인다는 부분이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과 당을 정면으로 비판하는 듯한 이 지사의 표현에 문 대통령 극성 지지자들이 생각 없이 말하는 주둥이가 문제, 드디어 탈당하냐와 같은 거친 말을 쏟아내며 이 지사를 향한 맹공격을 퍼부은 것입니다. 제가 민주당을 지지하진 않지만 진짜 어딜 가건 극성 지지자들이 문제인 건 틀림없는 사실인 게 여기서도 드러나네요. 해당 글에서 이 지사가 생활고에 결혼 반지를 팔고 밤새 울었다는 한 부부의 사연을 소개하며 제 눈에서도 눈물이 났다고 한 데서도 감성팔이가 참으로 보기 민망하다는 비난이 이어지는 등 이 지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이에 이 지사를 지지한 당원들은 국민 지지율 일 위 이재명이 싫으면 너희들이 탈당해라. 선별 지급이 맞다면 무상급식도 선별급식으로 바꾸라고 반박하는 등 매우 격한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급기야 한 민주당 관계자는 이재명 지사 주장을 둘러싼 찬반 논란이 한바탕 소란으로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수면 아래로 가라앉던 주류 비주류 갈등이 이 차 진, 이 차 긴급 재난지원 정책을 두고 다시 불거진 것이라고 분석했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당원들 사이에서도 이재명이라는 인물을 둘러싸고 서서히 분열이 보지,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지사는 민주당 내에서 비주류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 논란의 강도는 더 컸다고 봅니다. 그리고 결국 이날 오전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식과 관련해 선별 지급 방침을 확정했고, 민주, 민주당 역시 고위 당정협의회를 열고서는 해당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결국 이 지사 역시 이 같은 방침이 정해지자 자신의 페이스북에 다시 오로지 충심이란 제목의 글을 올리고서는 국가 지원책이 국민들께 신속하게 파고들 수 있도록 최전선에서 집행을 지휘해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전국민 지급을 계속 주장하던 이 지사가 자신의 뜻을 내려놓은 것인데요. 이 지사는 이 글에서 지금까지 많은 논의들이 있었습니다만 저 역시 정부의 일원이자 당의 당원으로서 정부 여당의 최종 결침에, 결정에 성실히 따를 것이라고 밝히면서도 보수 언론과, 보수 언론과 세작들은 더 이상 저의 견해를 얄팍한 갈라치기에 이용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아니, 민주당 사람들은 왜 이렇게 보수 언론 탓을 합니까? 진짜 이 지사도 그렇지만 민주당 사람들은 계속 남 탓하는 모습을 보면 공직자로서의 책임감은 눈곱만큼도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지, 물론 이 지사는 이 글에서 정부 여당에 대한 충정과 관료로서의 의무를 말하며 문정부와 민주당의 성공을 위해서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식으로 글을 썼지만 이것으로 이 지사와 친문 세력의 갈등이 봉합되었다고 볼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미봉책일 뿐 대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 지사를 중심으로 한 비주류와 친문 세력 간의 갈등은 결국 폭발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 도화선 역할을 할 일이 언제 어떻게 벌어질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지만 적어도 이 지사를 둘러싼 논란이 민주당 내에 잠식되어 있는 불안 요소를 넌지시 보여준 사건이라는 것만큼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